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쎄오입니다. 자, 오늘 제가 특별한 컨트롤러를 하나 가져왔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보시면 굉장히 좋아하실 만한 그런 컨트롤러를 가져왔습니다. 보시다시피 옆에 제가 이 스위치를 배치를 시켜놨잖아요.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예상을 하실 거예요. 아, 스위치에 호환이 되는 컨트롤러구나 라고 생각을 하실 겁니다. 뭐 긴 말 필요 없죠. 그런데 이제 사실 이거는 지금 아직 정식 발매가 된 컨트롤러가 아니에요. 제가 아마존에서 pre-order를 했습니다. 제가 기억하기엔 한 무려 3개월 전에 제가 이거를 pre-order를 해서 이제 드디어 받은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리게 돼서 굉장히 설레는데요. 그럼 거두절미하고 빠른 언박싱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존 프라임 박스 이렇게 배송 왔어요. 근데 제가 프라임 배송을 딱히 시키진 않았는데 프라임으로 이렇게 돼서 왔습니다. 바로 뜯어볼게요. 자, 빠밤. 자, 얘 역시 아마존은 이렇게 공기가 주입된 이런 튜브 같은 걸 넣어서 본체를 보호할 수 있도록 하고 있죠. 자, 그리고 영수증이 들어있습니다. 자, 기대되시죠? 바로 슈퍼 패미콤 디자인을 기반으로 한 8bitdo의 블루투스 컨트롤러입니다. 성능상의 차이는 없다고 보셔도 됩니다. 이게 바로 SF30 프로고요. 이게 바로 SN30 프로입니다. 뭐부터 언박싱을 해볼까요? 저번에 슈퍼 패미콤 미니처럼 고민이 되네요. 둘 다 예뻐서 이 북미판 베이스의 디자인부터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 앞에 보시면은 이렇게 북미판 디자인의 패드라고 지금 나와 있죠. SN30 프로 블루투스 게임패드 위에 스위치, 윈도우즈, 안드로이드, 맥OS, 스팀이라고 써있어요. 컨트롤러가 HD 진동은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motion controls, 아, 이게 자이로가 되네요. 특이한 게 motion controls가 있고요. 밑에 USB-C 타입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에 보면은 SN30 블루투스 게임패드라고 되어 있고 특이점들이 나와 있죠. 1시간에서 2시간을 충전을 하시면 16시간의 배터리 타임을 보장한다는 겁니다. 닌텐도 스위치 프로 컨트롤러가 완충 시 40시간의 플레이 타임을 제공했던 거에 비하면 좀 짧아요. 16시간입니다. 그만큼 패드가 아마 조금 더 프로콘보다는 좀 더 경량화되어 있고 좀 더 작을 겁니다. 그리고 instruction 매뉴얼이 들어있고 USB-C 타입의 케이블이 동봉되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싸 싸사 빰빰빰. 되게 근데 완벽하게 재현을 해놓은 것 같아. 확실히 8bitdo가 대단한데? 일단 게임 패드가 이렇게 나와요. 이렇게 나오고 여기 위에 커버가, 플라스틱 커버가 한 겹 이렇게 씌워져 있습니다. 이거를 싹 벗겨내면 이쪽에는 지금 이 패드 부분이, 이 플라스틱 부분이 스크래치가 나지 않도록 이런 식으로 붙여놨네요. 보호지를 붙여놔서 이거를 떼면 되겠죠. 이렇게 떼면은 되겠습니다. 빼볼게요. 오호!
이야, 오, 굉장히 가벼운데? 어허. 굉장히 가벼워. 무슨 장난감 같아. 오, 너무 가볍다. 이게 스펙상으로 250g입니다. 그리고 이게 깨알같이 이게 아날로그 패드가 귀엽게 여기, 아, 이거 무슨 듀얼쇼크 같아. 여기 이렇게 있으니까 듀얼쇼크 같은데? 근데 그립감을 잡아보니까 나쁘지 않네요. 근데 이게 프로콘보다는 확실히 안 좋아요. 그러니까 아시다시피 이쪽에 원래 이렇게 그립을 할 수 있는 손가락으로 이렇게 받쳐주는, 이 손가락을 받쳐주는 그게 있어야 되는데 없죠. 이게 아마 디자인을 그 슈퍼패미콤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려다 보니까 살짝 이런 부분들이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딱 잡아보면 이렇게 나쁘지 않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여기 십자 패드가 이게 완전 그 슈퍼패미콤의 똑같은 십자 D-pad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굉장히 깨알같이 귀엽습니다. 귀엽고 굉장히 편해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슈퍼패미콤 D-pad가 굉장히 편하기로 유명했었잖아요. 굉장히 편하고요. 즉 Select, Start 버튼 있고 X, Y, A, B 이렇게 버튼 있죠. 이거는 이 디자인 자체는 완벽하게 재현을 해놨다. 그리고 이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스위치 보면 이 밑에 이렇게 네 가지 불빛이 있잖아요. 그래서 1P, 2P, 3P, 4P 플레이어를 표시해주는 그 표시가 있는데 이것도 밑에 이렇게 있어요. 8bitdo의 그 상징하는 무슨 마스코트 그림 같은데 그런 픽셀로 이루어진 건데 이건 아마 제가 봤을 때 홈 버튼 같습니다. 이거는 스크린샷 버튼이 아닐까요? 위에를 보시면 특이한 게 있죠. 원래 여기 버튼이 하나 있었잖아요. 원래 슈퍼패미콤 버튼은 위에 하나씩만 이렇게 붙어 있었는데 밑에 트리거 버튼이 생겼죠. 근데 트리거라기보다는 그냥 딸깍딸깍 하는 프로콘이랑 거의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 패드 자체가 물론 윈도우와 뭐 안드로이드, 뭐 맥 OS 다 호환이 되지만 그냥 이런 딸깍딸깍거리는 느낌을 봐서는 거의 프로콘을 약간 좀 재밌게 대체하기 위해서 나온 제품이 아닐까. 그리고 가격도 50불이기 때문에 20불이 더 쌉니다, 프로콘보다. 그래서 프로콘보다 더 가볍고 더 가격도 낮고 가성비, 그리고 디자인도 너무 예쁘죠. 이런 거 가지고 인디게임 한번 하면 또 느낌도 다르죠. 이쪽에 이건 아마 싱크 맞추는 버튼이겠죠. 블루투스로 스위치와 서로 싱크를 맞출 때 이 버튼을 누르면 싱크를 맞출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USB-C 타입 포트가 있어가지고 이걸로 충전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1시간에서 2시간 충전을 하시면 16시간을 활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가성비로서는 나쁘지 않은 패드다. 저는 그렇게 보입니다. 슈퍼패미콤의 그 패드 크기를 거의 완벽하게 재현을 해놨어요. 전체적인 마감이나 이런 거는 제가 봤을 때 뭐 썩 완벽하다 뭐 그런 느낌 못 받겠어요. 좀 약간 장난감 같기도 하고 프로콘에 비해서 좀 대단한 완성도다 라고 느껴지진 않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슈퍼패미콤의 그 느낌은 완벽하게 재현을 해놨다는 거예요. 굉장히 가볍기 때문에 이 손목이나 장시간 플레이도 크게 무리가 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 패드 안에 자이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이로 센서를 이용한 젤다 오브젝트를 돌리는 그런 구간도 무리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거죠. 왜냐면 자이로 센서가 있기 때문에. 자, 여기 매뉴얼 이렇게 있어요. 매뉴얼이 있는데 뭐 당연히 한글은 없겠죠. 네, 한글은 없는데 이건 치우고요. 그리고 밑에 아까 말씀드린 USB-C 타입의 케이블이 들어있는데요. 이쪽에 8bitdo라고 로고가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거는 되게 닌텐도랑 거의 비슷해. 닌텐도도 이쪽에 이렇게 닌텐도라고 써있는 로고가 있거든요. 거의 닌텐도랑 비슷하네. 닌텐도 감성을 그대로 가져왔어. 자, 이제 일본판 한번 볼게요. 똑같이 있죠? 똑같이 이런 식으로 패키징이 되어 있죠. 이것도 열면 되겠죠? 열면 되고, 그리고 이 커버, 이 버튼 커버를 떼보겠습니다. 디자인만 보시면 돼요. 디자인을 보시면 되는데, 근데 이게 색상이 슈퍼패미콤 그 색상이 아닌 것 같은데? 약간 좀 더 짙어 보이는데? 그 북미판은 제가 봤을 때 거의 컬러가 그거보다 살짝 어두운 것 같긴 한데 거의 동일한 느낌인데, 얘는 일본판은 원래 이거보다 좀 더 하얘야 돼요. 원래 좀 더 밝아야 되는데 좀 더 짙어요. 그런 것들이 좀 다른 것 같고, 뭐 이런 L1이나 R2, L2, R2 뭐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합니다. 여기에 무슨 모드가 있네. 이제 보니까 여기 모드라고 써있네. 그래가지고 전원 버튼과 Y를 같이 누르면 스위치고요. D input, X input 이래가지고 이 모드가 있어. 단축키 같은 게 있어. 그래갖고 그렇게 하면 이게 단축키로 되네요. 일단 패드를 이렇게 보여드렸으니까 제가 한번 직접 스위치 한번 연결을 해봐야겠죠. 한번 직접 스위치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스위치와 한번 연결을 해볼 텐데요. 이게 프로콘이랑 거의 동일하대요. 연결하는 방법은 거의 동일하기 때문에 크게 어려운 게 없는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스타트 버튼하고 Y 버튼 누르고, 페어 찾았죠? 스타트 버튼과 Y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럼 얘가 여기 밑에서 이렇게 막 왔다 갔다 하면서 찾거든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딱 페어가 되는 거예요. 지금 페어가 됐죠. 자, 한번 이거 레트로시티 램페이지를 해볼까? 근데 되게 괜찮은데? 생각보다. 이 슈퍼패미콤 패드로 또 이런 또 인디 게임을 또 이렇게 하면 얼마나 즐겁습니까? X 타고, 완벽히 똑같아요. 어허, 램페이지, 레트로시티 램페이지 완벽히 똑같아요. 완벽히 똑같아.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렸던 바로 그 게임 아닙니까? 그리고 이게 아마 홈 버튼 맞죠? 이게 홈 버튼 맞고요. 그리고 이게 스크린샷. 역시 제 예상대로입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트리거 이런 거 다 적용되고요. 마리오 카트를 한번 해볼까요? 야, 이거 옛날에 그 슈퍼패미콤 마리오 카트 하는 것 같아. 야, 근데 확실히 진동이 확실히 저질인데, 이거? 진동이 그렇게 되게 세. 이게 HD 진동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갖고 진동에 그런 섬세함이 없어요. 근데 진동이 너무 세. 왜 이렇게 세지? 이게 업데이트를 하면 좀 나아진대요. 진동이 좀 나아지는데 지금은 너무 세요, 진동이. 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진동 소리가 막 징, 징 소리가 나요. 야, 근데 확실히, 근데 D-pad로 하는 거는 마리오 카트를 슈퍼패미콤을 했을 때 그 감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네요.
나쁘지 않다. 패드가 <laughs> 그렇게 나쁜 느낌은 아니네. 슈퍼마리오 오디세이에서 그 파워문을 찾으실 때 이렇게 걷는 정도, 가까워지는 정도에 따라서 진동의 세기가 달라지잖아요. 이제 그런 미세한 진동이 얘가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 플레이 하실 때는 좀 약간 힘드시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는 자이로 센서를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이로 센서가 굉장히 중요한 게임은 바로 스플래툰이죠. 이제 스플래툰 2로 한번 테스트를 해보면 금세 알 수 있겠죠. 자이로 센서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아, 이거 또 설명충 또 봐야 되잖아. 아, 진짜 이거 안 없애나? 설명충? 어? 이거 막 스킵이 안 돼. 나는 할 때마다 느끼는 건데 이걸 왜 이렇게 만들어놨는지 이해를 못 하겠어. 아, 볼 때마다 너무 힘들어. 아, 근데 진짜 소리가 요란하다. 버튼 누르는 소리가. 어? 자, 아날로그는 완벽해요 지금까지. 근데 이거 스플래툰 하긴 좀 힘들겠다. 이게 위에 L과 이 트리거와 트리거 쪽과 이 위에 버튼이 은근히 이게 거리가 가까운 데다가 이 밑에 잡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 버튼 이거 파지하기가 굉장히 힘드네요. 여기 위에랑 여기를 누르는 게. 이거 뭐야 이거? 뭐냐? 왜 에러가 떴지? 이제 또 되네. 갑자기 또 돼요? 어? 좀 불안한 것 같은데 어쨌든. 자, 모션 컨트롤 on을 해볼게요. on을 해보고. 오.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소리 봐. 보세요. 진동 소리. <laughs> 야, 진동 어마무시하다 진짜. 만들다 말았냐고 패드를. 어쨌든 자이로는 문제없이 작동이 된다. 근데 이거 한번 업데이트를 한번 하고 다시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심한데 진동이? 지금 업데이트를 하고 왔습니다. 장스님께서 업데이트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업데이트된 패드로 스위치랑 연결해서 한번 해보고 있는데요. 확실히 진동이 부드러워졌어요. 그러니까 아까는 막 덜덜덜 소리 났잖아요. 근데 이제 덜덜덜 소리가 안 나고요. 드르륵 드르륵 약간 이런 느낌입니다. 아까 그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였지. 근데 진동이 좀 약하다는 느낌을 좀 받을 수 있어요. 아, 근데 확실히 HD 진동이 중요하긴 하구나. 게임을 체험하는 데 있어서 확실히 진동이 좀 심심해지니까 아까보다는 나은데 좀 심심해지긴 했어요, 진동이. 어쨌든 그 HD 진동이 되지 않는다는 거는 상당히 좀 아쉬운 부분입니다. 진동 부분을 제외하고는 자이로도 굉장히 명확하게 작동을 하는 것 같고요. 이상으로 8bitdo의 SF30 프로와 SN30 프로를 한번 확인해 봤습니다. 이 패드의 가장 큰 강점은 가볍다라는 겁니다. 250g이에요. 그래서 프로콘이나 이런 패드들에 비해서 굉장히 가볍고요. 일단 디자인적인 면에서 굉장히 큰 점수를 줄 수 있겠죠. 레트로 감성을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 슈퍼패미콤 패드를 쥐고 이 스위치 게임들을 플레이할 수 있다는 점은 굉장히 저한테는 독특하고 재밌는 경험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두께를 유지하면서 이 위쪽에 이 트리거 버튼 이런 것들을 구현을 잘 해놨기 때문에 스위치 게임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도 크게 불편함을 느끼진 못했습니다. 그리고 자이로 센서도 지원이 되기 때문에 스플래툰이나 슈퍼마리오 오디세이 이제 이런 게임들을 플레이를 하셔도 문제가 없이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죠. 한 1시간, 2시간 차지를 하면 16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이런 아날로그 스틱도 충실하게 잘 구현을 해놨기 때문에 뭐 3D 게임이나 FPS 게임들 진행하시는데 전혀 무리가 없다. 색상이나 이런 게 다르기 때문에 일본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SF30 프로 패드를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북미판 패드 디자인을 선호하시는 분들은 이 SN30 프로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20불이 더 저렴합니다. 또 하나 강점은 윈도우랑도 호환이 잘 되는 거고 스마트폰과도 연동이 되기 때문에 스마트폰 꽂아서 하는 그런 게임들 있잖아요. 그런 레트로 게임들 즐기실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특히나 이 패드가 가볍기 때문에 이제 스마트폰과 연결했을 시에 그 무게가 한층 더 가볍게 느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가지 또 특이한 점은 이게 iOS랑은 연결이 안 돼요. 그러니까 맥 OS랑은 연결이 되는데 iOS랑 연결이 안 된다는 점 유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iOS에 혹시라도 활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이거를 구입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이 패드는 스위치 유저분들이 쓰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스위치는 닌텐도에서 나온 기기고, 그리고 이 닌텐도 감성을 갖고 있는 슈퍼 패미콤 이 패드를 가지고 연결해서 사용을 한다. 게다가 선이 안 달려있는 블루투스잖아요. 그리고 자이로도 되고요. 여러 가지 스위치와의 연결성에 있어서 강점이 있는 패드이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아마 스위치 유저분들이라면 한 번쯤 구미가 당기실 만한 그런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SN SF30 프로 언박싱이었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컨텐츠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